냉해 입은 다른 밭을 비교해 보면 정말 확연히 차이가 나고, 정말 올같이 뭐 냉해 전국적으로 냉해 입어가지고 흉년이라고 지금 막 다들 그러시는데, 저희 밭은 좀 사정이 너무 좋습니다. 좋아서 기분도 좋고요.
예.
여전 설국은 저도 권장을 하고 있지만 치면 칠수록 틀려지는 것 같고, 예.
예.
어지간 만족합니다, 올해. 예.
아, 지금 2년째 쓰셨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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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올해 딱 지금 2년째요? 예. 지금 다른 밭에 비하면 지금 어느 것 같아요? 다른 집들 전부 지금 올해 꼭지가 거의 붙어 있는데, 냉해 기간이 길어가지고.
아, 꼭지가 붙어 있고, 이 또 좀 몇 개씩 달린 것도 이렇게 꼬부라지는 것이 겁나게 태반인데, 저희도 뭐 그게 없는 것은 아닌데 어쩌다 이제 하나씩 보이고 꼬부라지는 게 대체적으로 꽃대가 길면서 굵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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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작년보다 꽃대가 길면서도 좀 굵어.
네. 아,
예, 그래서 아, 올해 지금 괜찮다, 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.
아. 제가 지금 본 작황에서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예.
예.
그 인근에서 이제 많이 저희 밭을 견학을 오고, 아이 뭐 좋다는데 어느 정도 와서 보면 확연히 틀리다라고 농가분들도 그렇게 말씀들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.
예. 예. 올해는 좀 꽃작과 일찍 들어가실 거죠?
아, 예, 예.
예.
아니, 저 열매 적과는 이제 꽃은 이미 저기 했고, 열매 적과를 제가 당초 12일 날 하려고 그랬는데 12일 날 제 사정이 있어 보다 13일부터 하고 남들보다 아마 일주일 이상 빨리 할 계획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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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유, 잘 생각하셨네요.
예, 예.
지금 꽃도 지금 예년보다 훨씬 크게 폈죠?
아유, 꽃이 올해 냉해가 써리가 막 자주 오고 냉해가 심해서 꽃 자체가 좀 누리팅팅하니 이런 식의 색이 됐는데, 저희 반만큼은 하얗게 맑게 꽃이 맑게 피고 뭐 500원짜리 동전보다 더 크고,
음, 음, 예, 음,
그래서 그 몇 분이 보시면서 야, 틀리다. 그래서 자기들도 제 말 듣고 뒤늦게 농협 가서 그 설국을 구해서 치신 농가도 몇 농가 있고요.
예, 예,
그래서 제가 거기를 가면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조금 꽃대가 조금 길어졌다는 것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.
예. 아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